네, 주작 아니라고 하셨고, 이게 원래 사실 메이플 BJ 분들 일인데, 일단 뭐 철구님이 뭐 참교해 주신다고 하니까, 네, 보겠습니다.
이 벨트 왜 풀었노? 아, 옆에 서 있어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야, 철구님이 주작을 하시겠냐? 내가 그래도, 나도 방송, 그래도 나름 뭐, 상위권 랭크 BJ고, 어? 주작 안 하시겠지. 주작 아니야.
프로히틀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주작이 아니면 70개 다 먹었다고도 안하고 3분 30초도 안 남겨졌어요. 탈퇴 목적이 아니라 방송 목적인 거예요.
추천가 집에 찾기 전에 이게.
프로히틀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탈퇴가 목적이었으면 애초에 그냥 털고 탈퇴하고 집 보냈겠죠. 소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퓨퓨퓨퓨퓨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와, 엄청 잘 먹는다. 와.
깨끗하게 드세요. 진짜 섬세한 거예요.
얘들아, 위가 남은 시간이지. 2분 26초. 와.
마시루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탈퇴빵하기로 한 건 알겠는데 저 뒤에 있는 놈이 뭐 한 건지 요약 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겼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겼고요. 주작 아니고요. 바로 탈퇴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이플 방송 이제 좀 편하게 하겠다, 씨.
자, 앞으로 오세요.
아, 근데 어차피 정지 먹었을 거예요.
주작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신고해가지고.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분명 말했지, 이긴다고. 네?
어차피 신고해가지고.
탈퇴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저 마지막으로 제가 원하는 부분 하나 틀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원하는
이영호 부분 하나 틀어주십시오. 유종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이영호 부금이 뭔데요?
Immediate Electric Romeo.
예?
야, 또 이 와중에 춤출라 그런다. 아, 맨날 했던 거.
제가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부분 듣고 제 방송에서 더 이상 틀지 않겠습니다.
뭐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요.
김태경 그 별풍 받을 때, 김태경 별풍 받을 3, 2, 1 할 때, 아니 그거 말고요.
그게 뭔데요?
아니 이영호 부금 있잖아요.
제목이 뭔데요?
시청자한테 물어봐요 한번. 아, 유튜브 가셔야 되는데.